네, 피타고라스 정리 중단원 문제 한 장 넘겨서 8번부터 보시겠습니다. 오른쪽 정사각형 ABCD에서 요 큰 정사각형에서 길이가 4인 게 4, 여기도 4, 여기도 4, 여기도 4라고 언급을 했고, 그 다음 5인 데는 여기 점 하나 찍힌 거, 점 하나 찍힌 거 5, 5, 5, 5라고 했습니다. 구하라고 하는 건 삼각형 EFGH, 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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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 G, H 요 사각형의 둘레 길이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얘네들 지금 꼭지에 있는 얘네들이 전부 다 무슨 사각형이에요? 직사각형들이고 직각의 이웃변들이 5, 4, 5, 4, 5, 4, 5, 4. 즉 얘네들은 다 모양과 크기가 같은 아이들이죠. 다 똑같은 애들이라고. 그러니까 5, 4를 통해서 빗변의 길이 하나 구해주신다면 피타고라스 정리 들어갈게요. 4, 4, 16 더하기 5, 5, 25 한 무슨 1, 42란 거의 루트, 즉 여긴 무슨 41? 루트 41. 네 변의 길이가 모두 루트 41, 즉 구하려고 하는 둘레 길이는 루트 41이 4개, 몇 루트 41? 4 루트 41이 나왔습니다. 자, 9번. 여기 단원 맨 마지막 보면은 이 그림이 그 소라 모양 해가지고 나왔더라고요. 자, 선분 A, B, C, B, C, C, D, D. 자, 하나, 얘들이 전부 다 1이고, 구하려고 하는 것은 AC의 길이도 구하고 AE의 길이도 구해달라라고 했습니다. 자, 이거를 뭐 하기 위해서 제 순서대로 이거를 이제 편의상 A, B, C, D라고 제 이름을 붙이죠. 구하라고 하는 것은 AC의 길이인 B와 AE의 길이는 D를 구하라고 했습니다만, 피타고라스 정리는 제곱관계가 성립하니까 1제곱 더하기 1제곱에서 B제곱은 얼마? B제곱은 1제곱 더하기 1제곱에서 2죠. 계속 제곱관계를 가봅시다. 그럼 C제곱은 B제곱에다 1제곱을 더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B제곱에다 1만 더하면 되니까 B제곱은 3이죠. 그러면 D제곱은 마찬가지로 C제곱 한 대다가 또 1만 더하면 되잖아요. 4죠. 이런 식으로 빗변의 길이 제곱들이 계속 1씩 증가하네요. 네. 그러므로 B제곱이 2, B는 무슨 2? 루트 2, C제곱이 3, C는 무슨 3? 루트 3, D제곱이 4, D는 루트 4인데 루트 4가 2죠. 지금 얘네들 순서대로 답을 체크를 해보면 순서대로예요. A, B, C, D가 1는 A는 1, B는 무슨 2? 그냥 2가 아니라 제곱한 게니까 루트 2, 그 다음 루트 3, 그 다음 루트 4. 그래서 답은 루트 2와 루트 4가 나왔고요. 요 지금 조개 모양 그림은 계속 제가 연결해서 그릴 때 여기서 90도 때리기 해서 1 되게 하는 게 빗변을 그려주면 얘가 무슨 호? 루트 1, 루트 2, 루트 3, 루트 4, 루트 5. 여기도 90도 해가지고 1 된 다음에 요렇게 해주면 여기가 얼마? 루트 6. 얘도 90도, 90도죠? 90도 해가지고 여기 1 해서 빗변하시면 여기는 루트 6 다음 루트 7 이런 모양이 나타나게 돼서 요렇게 돌아간 그 소라 모양, 혹은 우리 이렇게 계속 해보면 곱창 모양이죠. 곱창 모양 맛있겠죠? 이런 모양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물론 루트 8이니까 우리가 답을 쓸 때는 몇 루트 2? 2 루트 2라고 쓰셔야 되는 거죠. 자, 요 문제를 우리 학생들이 질문을 많이 하시던데 이해하시면 간단한 문제죠. 근데 한번 이해를 잘 해볼까요? 자, 각 A가 90도이고 12, 13이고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구해달라. 색칠한 부분의 넓이는 지금 어떻게 구하면 되는 거냐면 요 전체에서, 요 모양 전체에서 허연 부분 여기만 빼주면 되는 겁니다. 여기만. 네. 그러면 요 부분이 나오죠. 자, 다시 한번 요 모양 전체에서 요 모양 전체, 요 모양 전체, 지금 요 모양 전체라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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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어 있는, 네. 되어 있는 요 모양 전체에서 뭐만 빼면 된다고요? 뭐만 빼면 요 둥근 모양 반원, 가장 큰 반원을 빼주시면 되겠습니다. 맞죠? 그렇게 하면 될 거 아니에요? 네. 근데 요 모양을 한 번에 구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잘라서 구해야 될 거 아니에요? 요거 기역, 요거 기역 구하고, 요거 니은 구하고, 그 다음에 삼각형 구해야 될 거 아닙니까? 삼각형 이렇게 나눠서 구할 건데, 뺄 때 뭘 뺀다고요? 요 반원 전체를 빼겠습니다. 요거 디귿을. 네. 이렇게 하면 나옵니다. 근데 이게 상식적으로 우리가 이제 피타고라스 정리를 한 게 그런 거잖아요. 이와 같이 직각삼각형 있는 상황 속에서 요변 제곱 더하기 요변 제곱하면 요변 제곱이 되니까 요 네모와 요 네모를 더하면 요 네모와 넓이가 같다는 얘기 아니에요? 그러면 이게 어차피 이 면적이라고 하는 게 제곱해서 나왔으니까 반원에도 마찬가지죠. 이 반원, 요 두 개 더한 게 요 반원과 똑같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기역과 니은을 더한 게 디귿과 똑같아요. 그러니까 기역, 니은 삼각형에서 디귿을 빼겠다는 얘기는, 다시 한번 기역 더하기 니은을 해서 디귿을 빼겠다는 얘기는 이 디귿 자체가 기역, 니은 더한 거랑 똑같으니까, 즉 요 두 개 합친 게 요거랑 똑같으니까 요걸 빼겠다는 얘기는 애초에 우리가 구할 거에서 뭘 빼겠다는 얘기니까 요 녀석을 빼겠다는 얘기죠. 기역과 니은을. 왜냐면 디귿이 기역 더하기 니은이니까. 그래서 구하려고 하는 건 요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면 된다. 자, 이렇게 피타고라스 정리로 5 구해주시고요. 그래서 답은 5 곱하기 12 나누기 2인 30이 나왔습니다. 자, 각 C의 각도가 90도이고요. 여기도 각 C가 90도이고요. 만족하는 x값 구하라. 피타고라스 정리 바로 식 넣어서 하시죠. 작은 거 두 개 제곱의 합은, 즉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의 제곱은 루트 5의 제곱은 얼마? 5가 되겠네요. 자, 빠르게 전개해서 풀어볼까요? x제곱, 자, 완전 제곱하시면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1은 5. 네. 그러면 2x제곱 더하기 2 마이너스 4는 0이죠. 양변에 1 나눠서 여기다 쓸게 좀 칸이 없어서 x제곱 더하기 x 마이너스 2는 0이죠. 자, 그러면 플러스 2 곱하기 마이너스 1 했고 답은 얼마가 1이 나오게 되겠죠. 네. 안 되는 친구들은 인수분해해서 2차 방정식 푸는 거 꼭 연습을 해주시고요. 자, 그 다음 요것도 요거 제곱은 요거 제곱 더하기 요거 제곱. 자, 요거 제곱 더하기 요거 제곱 x 플러스 1 제곱은 요거 제곱인 x 플러스 9의 제곱이죠. 자, 그러면 빠르게 전개해볼까요? x제곱 요거 전개해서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1 x제곱 플러스 9의 2배 18x 플러스 99 81. 그러면 다 전개를 해서 이항해서 정리를 하면 x제곱 그 다음에 2x 마이너스 18x 즉 마이너스 16x 마이너스 80은 0이죠. 자, 인수분해 들어갑니다. 80이니까 20 곱하기 4. 그래서 마이너스 20 플러스 4로 곱해서 마이너스 80 더해서 마이너스 16. 답은 무슨 20? 플러스 20 되겠습니다.